오, 이쁘다. 배경.
누군가는 영혼을 불이라 말하고
와우. 더빙까지.
누군가는 나비라 말하지.
와, 이쁘다. 오, 세릴.
끝나지 않는 휴식이 찾아왔구나.
내 목소리를 따라 반죽에서 벗어나라.
오, 이렇게. 자, 뽑아보겠습니다. 육만 삼천 개 모았고요. 자, 바로 일 트. 음, 무난하고 날면 좋은데. 아, 꽝. 차틀은 끝. 자, 이 트. 오, 나이스. 이 트 나이스. 설마 이 트만 해? 두근. 욕심인가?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가자! 첫 번째는 봐줘야지. 과연! 아, 역시. 아, 없는 거라 뜨지. 바로 갑니다. 아, 무난. 날면 돼. 나는 건 보고 스킵할게요. 아, 그냥 스킵할걸. 별만 보고 있어 지금. 바로! 아, 안돼. 안돼. 오히려 이때 잘 날아. 과연. 아, 안 나네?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나 이 단계 가겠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이 단계는 무슨 일 단계에서 끝내자. 아이, 진짜. 아, 다 중복이네. 이제, 이제 이 단계다. 결국 이 단계다. 에이, 진짜. 어, 날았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진짜. 자, 이제 이 단계입니다. 와, 이 단계. 고! 아, 이것도 망한 것 같은데? 아, 망했네. 다 똥이야, 다 똥. 한 번 더 이 단계. 아니, 나도 설마 칠 단계, 팔 단계인가? 가자! 응, 스킵. 어, 나가. 바로. 어, 그렇지. 아, 이게 잘 뜨는데. 옷은 잘 떠. 아, 근데 에픽이야. 아, 이제 중복 아니면 좋은데 계속 중복 떠. 지금 만 삼천 개 썼죠? 거의. 오, 나이스. 바로 스킵. 아으. 아, 왜 이렇게 중복이 뜨는 거지? 가자. 응, 일단 나쁘지 않고. 가자. 아, 가자. 나가자. 자, 나가고. 삼 단계는 안 된다. 그렇지. 삼 단계는 안 돼.
오케이, 떴다. 오, 나이스. 자, 일단은 나머지를 소환시키고 사설! 당신은 누굽니까? 당신은 아! 세릴. 꼭 이러더라. 내가 원하는 게 잘 안 떠. 어, 그래도 세릴 떴고요. 음. 확률 up! 어, 그래도 이만 개에서 떴다. 이만 개에서. 자, 나머지 사만 오천 개로 사슬 뽑겠습니다. 일 단계. 따라, 따라, 따라. 날개를 펼쳐. 아, 다 똥이네. 다 감자들. 한 번 더 고. 어, 좋아. 다음에는 황금 옷이겠지? 나는 것만 보고. 아, 이런. 그래, 다음은 황금 옷일 거야. 다음은 에픽 확정! 아, 떡락했다. 아니, 어떻게 점점 올라가야지. 에이. 바로 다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힙. 아, 역시 너무 욕심부렸어. 중복만 빼고. 중복이네. 있는 거. 사슬 떠라. 아, 에이, 진짜. 자, 바로 다음. 이 단계는 안 돼. 어, 그렇지. 이건 바로 스킵. 음, 그렇구만. 역시 에픽 중복. 결국엔 이 단계. 날아, 날아. 날 수 있어. 안 돼. 다 감자야. 감자밭. 나도. 오, 나이스. 황금 잘 떠. 오, 떴다. 오, 금방 떴어요, 저. 생각보다 금방 떴어. 자, 사설을 만나겠습니다. 사설 가자. 어, 생각보다 빨리 얻었네. 오, 이쁘다. 어, 기대가 이하로 다 뽑았어요. Good. 아, 다행히도 두 개 다 뽑았고요.